안녕하세요. 동남아 연구자 이재호입니다. 어, 저는 이천육 년부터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서 동남아 어, 지역연구 담당자로 일해왔습니다. 어, 최근 동남아가 어, 미중일로 어, 사 강에 준하는 어, 주요한 우리나라의 어, 협력 파트너로 부상을 하고 어, 제이의 교역지대, 어, 제삼의 투자지대 등등 여러 가지 중요성이 어, 상당히 강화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동남아라고 하면은 우리보다 좀 못 사는 나라, 어, 더운 나라, 관광 정도 가는 나라, 아니면 뭐 바나나나 파인애플 같은 걸 우리한테 수출하는 나라, 어, 이 정도의 어, 선입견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나라의 동남아에 대한 이해를 조금이라도 더 증진시키고자 이 채널을 어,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아마 초기 컨텐츠들은 어, 브이로그 형태의 이야기들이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. 이후에는 어, 인도네시아, 태국 등 어, 동남아 주요 국가들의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관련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어, 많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음, 앞으로도 어, 여러 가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